정신 차리겠습니다.
그거 갖고 되겠어?
학질 씨를 근데 당신이 또
혹시 모르겠네. 나중에 알려면 발바닥이 들어와야 된다.
가서 이제 짐 싣고 지원주택이 나오면 주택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환영해 드리고
했는데 아무튼
3배수 정도로 사람을 좀 후보군을 올려놓고.
지금 뭐 하고 계세요?
네, 자료집에 넣을 회원 명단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때요? 명단을 보니까?
네, 15년 동안 참 많은 분들이 발바닥 행동에 회원으로 가입해 주셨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감사한 마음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뭔가 엑셀을 신처럼 막 해보면 안 돼?
그건 어려워.
지금 뭐 하세요?
네, 15주년 전시 준비하고 있어요.
잘 돼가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내 친구랑 같이 살거나 나 혼자 살면
지금 왜 시설에 사는 게 왜 당연한 상식처럼 한국 사회가 받아들일까?
혹시 약물 드시는 분들이 확인이 되면
탈시설 당사자들이 어떤 역사를 갖고 있고
아마 하실 거예요.
그거를 저희한테 그렇게
예, 감사합니다. 네. 아, 통화하다가 그냥 귓구멍이 그냥 하루 종일 말하거나 통화하거나 운전하거나.
언니가 무슨 일 했는지 이제 알겠어.
어? 오늘 있었던 일을 다 알겠지? 네, 설명해갖고.
아, 저걸 찍었어야 됐어. 됐나
늦었지만 찍고 있어요.
아, 진짜?
이거 나 찍는 거야 지금?
15주년을 맞이해서요. 올해 15주년을 맞이해서 올해로 저희가 15주년을 맞아서 15주년을 맞이해서요. 15주년을 맞이해서요. 15주년을 맞이해서요. 15주년을 맞이해서요.